2019년 11월 5일 스텔라루멘 차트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에 앞서서 기사 하나를 보고 시작을 할 텐데, 오늘 오전에 뜬 스텔라루멘의 호재입니다. 지금 스텔라 개발재단에서 이제 스텔라 개발재단의 최고 경영자인 드넬 딕슨이 오늘 4일에 스텔라 메리디언 컨퍼런스에서 스텔라 루멘을 550억 개를 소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스텔라 메리디언 컨퍼런스는 이제 리플 스웰과 같이 일단 이거는 스텔라 재단에서 개최를 한 스텔라끼리의 컨퍼런스죠. 이제 모든 스텔라 관련된 이제 인사들이 모여서 이제 여러 가지 주제에 대해서 발표를 하고 공유를 하는 자리인데, 이제 4일과 우리나라 시간 따지면 4일과 5일, 그러니까 오늘은 이 4일 첫째 날이죠. 이 첫째 날에서 이런 기사가 뜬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5일에 IBM에서 발표가 있습니다. 이 IBM 블록체인 월드와이어 이사가 다이렉터가 와서 발표를 하는 게 있는데, 저는 사실 이 둘째 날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이 첫째 날에서 생각지도 못한 호재가 터졌습니다. 일단 소각 발표가 떴고, 지금 기사를 조금 더 보면은 지금 여기 오타죠. 지금 보니까 여기 기사가 이제 XML로 이제 오타가 났는데, 저희는 이제 스텔라루멘에 아주 잘 아는 사람들이니까 그냥 이제 읽도록 하겠습니다. 스텔라루멘의 총 발행량이 1,050억 개인데 이 중 절반이 넘는 550억 개를 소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에 총 유통될 수 있는 총 공급량은 이제 500억 개가 되었습니다. 이제 공급량이 주니까 시장에서 가격이 20% 이상 급등을 했다. 근데 아마 가격을 계속 확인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20%가 불과 1시간도 안 돼서 올랐습니다. 거의 딱 9시 근방이었던 것 같은데 딱 출근 시간에 거의 맞춰서 가격이 급등을 시작을 해서 1시간도 안 돼서 20%가 다 올랐습니다. 그거를 이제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 굉장히 이제 익사이팅한 흥미로운 시간이었죠.
그래서 이제 이 드넬 CEO인 최고 경영자인 이 드넬 딕슨이 이제 왜 소각을 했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이유가 나오는데, 이 스텔라 개발 재단의 목적은 스텔라를 글로벌 결제 표준, 이 예전에도 한번 이런 얘기 했었죠. 글로벌 결제 표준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 스텔라, 과거에 이 로켓 모양이었는데, 스텔라 로켓 모양이었는데 이 모양이 좀 바뀌었죠. 이 코인을 상징하는 모양 자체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이제 이 글로벌 결제 표준 얘기를 하면서 이 로고를 바꿨었습니다. 스텔라루멘의 로고를. 지금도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현재의 발행량은 너무 많다는 걸 깨닫게 됐다. 더 적은 수의 XLM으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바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판단해서 소각을 결정했다. 조금 더 이제 전체 그 앞 뒤가 전체 있는, 그러니까 이제 이 영상에서 한 영상을 확인하면 될 겁니다. 아마 이 영상이 아마 제공됐을 걸로 알고 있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제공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길 봐야 알겠지만 사실 이 이유로 봐서는 왜 글로벌 결제 표준화 시키는 데 있어서 발행량이 너무 많은 게 문제가 되는지, 왜 더 도움이 되는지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이 기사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만 보면은 이런 스텔라 이제 비영리 기관이지만 스텔라 개발 재단 자체가 이런 공급량을 결정한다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이렇게 좌지우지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도 예전에 비난을 받았던 게, 리플이 이제 너무 많은 리플사에서 거의 대부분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문제로 얼마든지 가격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 스텔라루멘도 미리 리플과 마찬가지로 스텔라루멘도 미리 이 채굴이 다 돼서 코인이 다 발행이 돼 있는 상태에서 나온 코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 이제 유통을 시키는 거에 따라서 이 재단에서, 이거 여기는 이제 리플 사고 여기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재단이라고 하는데, 이 재단에서나 이 회사에서 공급량을 결정을 지을 수 있다는 게 이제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스텔라가 그거를 이제 공급량을 건드렸죠, 재단에서. 그래서 이제 이게 나중에는 장기적으로는 좀 문제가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어찌됐든 가격은 단기적으로는 급등을 할 수 있는 기사였기 때문에 가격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개인에 따라서, 개인의 생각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각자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는 재단은 초기에 소수 직원만 운영됐었고, 60명이 지금 현재 근무하고 있고, 그래서 또 120억 개는 이 재단이 지금 120억 개의 스텔라를 운영기금으로 할당해서 적극적인 인재 채용에 사용할 계획이다. 그래서 위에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렇게 직접 개발해서 이 120억 개가 이렇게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사용하기, 스텔라 같은 경우에 시장에 전부 다 유통이 돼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거를 이 그래프와 같이 어떻게 사용할지의 목적에 따라서 어느 정도 미리 계산이 돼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시장에 유통되어 있는 물량 자체는 저희가 거래를 하는 거래량과는 별개로 이 555개가 이제 절반 이상 감소를 했지만 그 정도로 다 100% 시장의 가격에는 반영이 되진 않을 거다. 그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고 있고, 그 뒤에는 지금 보시면은 어떻게 쓸 건지를 이렇게 잘 설명을 잘 해놨죠. 이 기사에서 재단에서 120억 개 운영기금, 그리고 20억 개는 인프라 구축을 위한 보조금 지급, 그리고 100억 개는 실제 사용처 확장, 그리고 홍보 및 커뮤니케이션 물량은 이제 많이 줄여가지고 20억 개만 사용한다. 그리고 스텔라 DApp 사용자에게 40억 개 물량을 배정했다. 이 말은 이제 스텔라 DApp 사용자에게 40억 개 물량, 이거는 추후에 airdrop 같은 형태로 이제 제공이 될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오늘은 차트 분석보다는 이제 중요한 기사가 이제 있어서, 이 기사는 제가 지금 본 기사는 블록채널 코리아라는 사이트에서 본 건데, 영상 제가 이제 링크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자체가 짧아서 이 영상에서 보신 게 다기 때문에 따로 다시 한번 보실 분들은 사이트에 가셔서 이제 확인하시고, 저는 이제 출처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을 보시면은 가격이 이제 기사는 잘 확인을 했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제 선을 많이 그었습니다. 그 전에 있었던 이 채널, 이 채널을 위로 이제 장대 양봉으로 돌파를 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제 말씀을 드렸던 거는 채널 안에서 움직임은 그냥 기다리라. 이제 이 상승 채널 움직임을 타고 있기 때문에 그냥 기다리시면 되고, overshooting이나 undershooting이 나오면은 채널을 벗어나는 overshooting이나 undershooting이 나오면 수평선의 지지선과 저항선대에서 가까운 수평선의 지지 저항선에서 정리를 하라고 제가 영상에 밑에 설명을 달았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급등이 나왔을 때 이 수평의 지지 저항선, 이 수평의 저항선이 이제 102원인데 이 102원대에서 왔을 때 가격의 움직임이 이제 힘이 빠지는 걸 확인하고 99원에 99.7원, 제일 높은 가격에 팔았을 때는 99.7원에 다 팔았습니다. 제가 뭐 다 팔았다는 거는 제 물량을 다 팔았다는 건 아니고 제가 트레이딩 하는 물량, 이제 제가 존버하는 물량은 따로 있고 홀딩하는 물량은 따로 있고 트레이딩하는 물량은 99.7원에 힘이 빠지는 걸 확인하고 팔았다. 제가 말하는 힘이 빠졌다는 거는 상승에 대한 속도가 더뎌지거나 이제 멈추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급등을 하다가 지금 이렇게 4시간 봉으로 보시는 것보다 그런 움직임은 이런 30분 봉 같은 걸 통해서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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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을 하다가 이런 구간이 오면은 이런 구간이 힘이 빠졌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30분 봉으로 보면은 세 번 캔들에서 고점을 세 번이나 이제 높이는데 실패한 가격대가 나오죠. 계속 저항을 받는 가격대라는 건데, 이런 걸 확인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꺾일 때 한번 파는 거죠. 그래서 저는 99.7원에 이제 다 99.7원에 판 건 아니고 돌파를 할 때 이런 구간대에서 분할 매도를 하다가 99.7원에 힘 빠졌을 때 다 매도를 한 겁니다. 매도를 하고 나서 가격에 힘이 쭉 빠지고, 지금 현재는 제가 목표가를 어떻게 잡았었냐면은 다시 사는 거를 팔 때 목표가는 이 시작점과 이 고점의 중심값이 딱 90원입니다. 이게 80이고 이게 100이기 때문에 90원 초반을 재매수 가격으로 목표를 잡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92원에 재매수를 들어간 상황이고, 재매수를 70% 정도 이제 들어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때 팔았던 거를 70% 정도 지금 매수를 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다시 오를 거라고 보기 때문에 당연히 재매수를 한 거고, 일단 제가 오늘 차트상에서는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이런 대각선의 추세선을 돌파를 했을 때, 돌파를 하면은 대각선을 돌파하고 나서는 수평을 찾아라. 그리고 만약에 수평이 이런 구간에서 있었으면은 그런 가격 말고 이렇게 급등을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 overshooting이 나왔을 때 만약에 그 overshooting이 강한 저항선 가격대에서 만나게 되면은 그때는 거의 높은 확률로 힘이 빠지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한번 털어야 된다. 그래서 이 가격대는 어떻게 찾느냐, 중요한 지지 저항선을 찾는 방법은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는 절대 어려운 게 아니고 모든 기본적인 차트 분석 체계에서 모두 말하는 지지와 저항선이 되는 거는 저점, 고점과 저점, 여기 고점, 이런 과거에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실제 이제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가격이 중요한 가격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수평선을 끄면은 이제 하나의 저희가 선을 찾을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그어 놓을 수 있었, 미리 그어 놓, 이런 거는 미리 그어 놓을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도 돌파를 실패했죠. 저만 그렇게 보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차트라는 게 이제 저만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간단하고 이런 거, 이걸 찾는 거는 쉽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 매물대에서 100원 오면 팔아야지, 100원 오면 팔아야지 하다가 오니까 다 팔아버리니까 힘이 빠지는 건데, 그 다음에 사실은 이제 그 저항대에서 저항을 받고 그 다음이 관찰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파시는 겁니다. 팔고 얼마나 되돌림이 가는가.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을 기준으로 해서 되돌림의 비율이 절반, 지금 현재는 절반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절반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상승. 이거는 이제 상승의 힘이 좀 셀 때죠. 아니면 이 피보나치 비율상에서 찾아서 이렇게 지지를 받다가 상승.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되돌림도 없이 이렇게 붙어서 상승하는 게 가장 좋죠. 아주 힘이 세다는 거고, 지금은 스텔라는 힘이 셉니다. 아주 힘이 강한 상태고, 내일 호재에 따라서 내일 이제 5일 컨퍼런스가 남아있기 때문에 내일은 IBM에서 발표가 있다 라는 거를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 호재에 따라서 100원을 쉽게 돌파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이 과거에 이 선이 과거에는 상승 추세선의 상단선이었는데 이제는 이 가격의 아래에 있는 선이기 때문에 지지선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에 의미가 있었던 선은 웬만하면은 이제 지우지 마시고 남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저기 밑에 하단선은 지웠는데 여기에서 이어지는 이 하단선은 제가 지웠습니다. 이 선은 지웠는데 만약에 이 선이 돌파가 되면은 이 선을 보면 되는데 저는 이제 지금은 이 선 하나면 충분하다고 봐서 너무 복잡하게 지지 않게 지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갈 가능성도 있고, 근데 지금 이게 일봉이기 때문에 내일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스토캐스틱에서 보시면은 지금 과매수 구간에 돌입했는데 이럴 때는 매도의 타이밍이 아니라 과매수 구간에서 빠져나올 때가 매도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은 홀딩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사실상 차트는 한계점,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느냐라는 거를 차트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방향은 결국에는 이런 좋은 재료에서 나온 거죠. 이런 호재에서 어떻게 보면은 준비를 이렇게 다 해놨는데, 이렇게 준비를 이렇게 다 해놓은 상태에서 호재를 터트려 줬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당연히 이제 호재 때문에 오른 거 맞으니까 이만큼이나 오를 수 있었던 거는 호재 때문에 맞습니다. 하지만 호재만 봐서는 안 되고 이만큼 올랐을 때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느냐는 어느 정도 파악을 해 두시는 게 좋다. 그래서 팔고 숨을 한번 돌리고 다시 재매수를 하거나 이제 가격의 움직임을 조금 더 지켜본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기사와 차트를 함께 봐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이 100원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그 다음은 가격이 변동성이 커지면서 빠르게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봐도 최소 제가 보기에는 100원을 넘으면은 100원을 넘었다 하면은 15% 이상은 추가 상승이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과거의 차트도 그렇고 지금 이제 추세 자체가 이렇게 상승으로 말아올리는 추세이기 때문에 지금은 스텔라루멘은 여전히 보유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관점에서 보시면 되고, 팔아야 될까라는 생각은 이 주봉에서 최종적인 결정하시면 되고, 주봉에서의 stochastic 이 추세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기다리고 있다, 가리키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홀딩을 하시면 된다. 일봉상에서 조정이 와도 주봉에서 이렇게 상승 추세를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일봉에서의 하락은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도 스텔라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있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서 이제 다 산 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인 내일 하락이 있으면은 이 선에서, 이 의미 있는 선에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